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순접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섭기 때문에 잼핀 나사에 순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잼핀 나사에 이제 잘못하면 이제 망하기 때문에 순접을 이제 잘 하셔야 되는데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나사 안이 깨끗해야 됩니다. 수나사에 낀 거를 다 빼고 있어요. 자, 그 다음 한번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결합을 하고 이제 순접을 할 때는 네, 이쑤시개를 이렇게 분질러 줍니다. 분질러 주고 좀 날카롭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얘를 끌릅니다. 이렇게 들어요, 얘를. 자, 이렇게 상태에서 이쪽에 순접을 떨어뜨려줘요. 이쪽에 끝에 부분에다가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요, 얘를 이제 살짝만, 어, 엄마야! 여러분 손에 안 붙게 조심히 묻히신 다음에 쪽에 꽂아줍니다. 본 침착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사 헛돕니다. 자, 네, 이렇게 하면 성공입니다. 다시 얘를 해줘야 되는데, 어, 이게 할 때마다 진짜 무섭네요. 자, 얘를 끌어주고, 이렇게 안에 낀 걸 다 빼주시고요. 이쪽에 떨어뜨립니다. 이게 적은 양으로도 많이 세게 붙기 때문에 순접은 많이 안 하셔도 돼요. 너무 많이 하시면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성공입니다. 자, 다시 얘를 풀어서, 어이구야. 자, 다시 여기에 해주시고 쪽에 묻혀줍시다. 자, 그리고 이렇게 꼽고 바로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순접이 또 됐어요. 자, 마지막 여기도, 네, 여기도 해줘야죠. 뒤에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좀 더 하시고 턱 꽂아주시고 바로 돌려요. 어? 어우, 안 돌아가서 깜짝 놀랐네. 네, 여러분 실패하는 줄 알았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순접이 완성이 됐네요. 여러분 한 김에 피봇까지 한번 해볼까요? 피봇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냥 해버려 그냥. 에이, 해버립시다. 뭐 별거 있어요? 해버려 그냥. 근데 그냥 해버립시다 여러분. 자, 다시. 자, 이거는 진짜 긴장 타면 안 돼요. 자, 드라이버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요. 자, 긴장 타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거 한 번 하면 돌이킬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조금만 해주시고 갑니다. 가자. 씨, 모르겠다. 뭔데 좀 풀어야 돼. 어. 오! 오? 괜찮은데? 여러분 됐어요. 오. 어? 된 거야? 뭐지?
어, 네, 아무튼. 오, 됐어요, 됐어요. 오, 성공, 성공! 자, 그 다음 여기만 성공하면 됩니다. 자, 자, 긴장 또 타야 돼요. 자, 한번 성공했다고 자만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오, 지금 손이 떨려요, 제가 지금. 자, 갑니다. 자, 고. 응? 망했어! 여러분, 여기서 헛돌아요. 아, 이거 에반데? 저기요? 아! 아, 순접을 하지 말았어야 됐나? 예. <laughs> 여러분, 하지만 저에겐 방법이 있습니다. 그럴 줄 알고 제가 얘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이제 접착제 제거제인데요. 어, 얘가 여러모로 쓸모가 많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아, 이걸 쓰게 될 날이 오다니. 쪽에 파트를 줄 겁니다. 쪽에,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쪽으로 접착제 제거제가 스며들고, 스며들게 되겠죠. 자, 그렇죠. 그러게 되면은 제 애가 어떻게 된다? 풀린다. 응? 저기요. 저기요, 풀리셔야죠. 아저씨, 풀릴 때 다 됐어요. 아저씨? 아저씨? 죽었나요?
어, 풀린다! 와우! 크, 여러분 역시 과학은 승리합니다. 이야, 여기 있었구만 이 순접 녀석. 하, 역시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실패해도 괜찮아요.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요. 접착제 제거제 하나씩은 꼭 준비해 주셔요, 여러분도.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거 안 되는 거는 따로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뿌려주면 녹아요. 또, 또 뿌려졌나? 네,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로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됩니다. 우와! 여러분, 역시 접착제 제거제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없으면은 네, 구워야 돼요. 오, 녹았어, 녹았어. 오, 좋아. 네, 여러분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정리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다시 해야 된다 라는 것인데, 잠시만요. 혹시 모르니까 잠가 볼까요? 여러분 이렇게 잘 잠가집니다. 그쵸? I'm ready. 새로운 방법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켜고 됐다. 굳어라. 네, 여기까지. 수고했어. 잘했어, 나 자신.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날도 교체해보고 순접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위기 상황이 있었지만 잘 극복을 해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러분? 정말 위급했고 좋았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순접하실 때 저처럼 욕심부려서 막 많이 묻히지 마시고요. 천천히 조금씩 묻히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루였고요. 추천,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